If you wanna eat one of the finest seafoods, it's fresh, it's pretty much the premium quality.
어, 어,
So yeah, this is the kind of best set you can have, you know, whether it be a date, whether it be a family dinner or friendship hangout, just have it.
음.
It's just perfect.
오케이. 마리나 베스트사의 만족도 구십육 퍼센트를 자랑하는 A급 연어입니다. 색깔이 좀 이렇게 붉지 않고 하얀 빛 많이 띄면 마블링이 많다는 거야. 혀로만 먹어도 돼. 어차피 난 앞니도 없겠다. 씹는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들어가요.
기름이 진짜 많아요.
역시 부드럽다.
지치 잘 들어오나요 이게?
지치도 잘 안 들어와요. 어, 맛있네요.
쫄깃쫄깃한 것 같아.
이거 진짜 맛있어.
가시가 씹히면 그냥 생채 말고 가시를 끝까지 씹어줘야 고소한 게 나와, 가시가.
네.
이거 빨간 거, 이거.
어, 처음 보는데, 어, 참돔?
이거 지금 뱅에돔이야.
어, 맛있다. 네, 참돔이랑 좀 느낌 달라요.
광어랑 잽이 안 되게 쫄깃해, 먹어봐.
A little bit chewy, but it spreads some taste in your mouth.
이거는 참돔.
뱅에돔이잖아! 똑같은데! 뱅에돔 마스크업 한 거야. 안에는 똑같은데 식감이 달라져서 맛이 완전 달라져.
어, 진짜 맛있어요. <clears throat> 참돔보다 뭔가 껍질이 세다고 해야 되나?
씹는 그런 느낌이 있어.
술 맛이 전보다 좀 더 다르고
식감이 틀려지니까 맛도 좀 다르게 느껴지는 게 있더라고. 지금 여기 오마카세 들어가는 광어 크기를 한번 보세요. 오! 오! 사 킬로그램 이상의 특대 광어입니다. 지느러미 길이가
네.
쫄깃해.
참돔 이게 몇 킬로짜리죠?
이게 삼 점 오 킬로그램짜리.
아, 엄청 크네. 엄청 큰 거거든. 이렇게 빡!
진짜 맛있어, 진짜. 아, 이거 진짜 제일 더 맛있어.
참돔 기름기가 아니에요, 진짜로. 진짜 농담이 아니고, 진짜 연어예요, 거의.
달콤 맛이 조금 있어요.
단맛? 그게 뭐라고? 세 글자로?
감칠맛.
레몬 넣어서 먹지 마. <laughs> 레몬 짜서. 해동을 잘못하면 엄청 비린데 해동만 잘하면 안 비려. 어때? 맛있어?
Sardine.
Sardine.
Yeah.
먹어본 게 고급스러운 회들이야. 생선 크기도 크고 그때그때 있는 희귀한 생선도 해서 그냥 보통 활모둠이랑 비교할 수 없고, 특별한 날이나 아니면 진짜 제대로 된 회 먹고 싶을 때 있잖아. 얘기하는데 계속 먹냐 니네?
뱅에돔이랑 <clears throat> 쥐치가 조금 비싸니까 참돔도 크고 십만 원 좀 넘어요.
음. 화룡점정이라고 알아? 정말 큰 생선을 써서 엄청 맛이 좋게 해놓고 마지막에 뱅에돔이랑 쥐치같이 귀한 생선으로 어, 점 하나를 딱 찍어서 그림이 완성된 거야.
조금 부담스러운 가격일 수 있는데 평소에 맨날 광어, 연어 이런 거만 먹다가 이런 거는 좀 좋은 생선으로 맨날 바뀌잖아요.
음.
기대하는 그런 것도 있을 것 같고 좀 색다른 약간
음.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바다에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엄마, 아 이거 아빠. <laughs>